할렐루야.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월 십구일 수요일 새벽만나 요한 일서 강해 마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큰 산이 혼자 거기에 있는 것은 아니죠. 이 산 저 산이 이어져서 산맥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잘 알잖아요. 그것처럼 오늘 본문은 산들 가운데 두드러지는 산인데 다른 산들과 연결되어 있는, 그래서 이 본문은 앞뒤 문맥을 잘 살펴서 하는 것이 옳지요. 오늘 본문은 요한 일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인데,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큰 산은 구원의 확신에 관한 것이고, 구원의 확신은 형제를 사랑하느냐 여부에 따라 확증된다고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아는 것을 통해서 구원을 확신할 수 있다, 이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고 진심으로 고백하십니까? 만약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신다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고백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는 것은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야 예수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믿을 수 있고 또한 고백할 수 있는 것이지요. 아무리 학식이 뛰어나고 총명해도 성령이 영의 눈을 열어주시지 않으면 예수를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고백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말씀하셨거든요. 아무리 무지몽매한 사람이라도 성령이 깨닫게 해주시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원자 주님으로 믿고 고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그리고 이어서 십오 절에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무엇을 근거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다고 말합니까?
성경을 믿지, 성경을 믿지 않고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알 길이 전혀 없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행하신 일들과 그 말씀을 기록한 거예요. 그러기에 성경을 떠나서는 예수를 알 수도 없고 사도의 증언이 아니고서는 정확하지도 않은 거예요. 그러기에 올바른 믿음은 성경을 근거로 한 믿음이란 말이에요. 보세요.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을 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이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을 증언한 것이지요. 뭐라고 증언했어요? 첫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리고 그분이 가르치는 것을 들었는데 그의 말씀을 듣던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죠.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이것을 다 지켜봤어요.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도 봤어요. 가시면서 마지막 약속하신 성령이 오순절에 임하는 것도 봤고 또한 체험하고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를 세상의 구주라고 선언했습니다. 주님은 이 세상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 하려 하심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사도들이 증언한 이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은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증거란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은혜를 붙들고 내 안에 계시는 성령으로 인하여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고 구원받았다는 것을 확신함으로써 오늘 하루도 주님을 찬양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허물과 죄로 영원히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대속하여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아들 삼으시고 영원한 영광 가운데 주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잠시 잠깐 사는 이 세상, 백년도 살지 못하는 저희들이 영원히 차 살 것처럼 그렇게 아득바득하지 않게 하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영원한 그 나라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그 나라를 사모하고 기억하며 그 나라를 바라보고 사는 저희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주님과 함께 그 나라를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 잠깐 있다가 없어질 것을 위하여 낭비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그 나라를 사모하며 그리워하며 그 나라를 마음에 담고 오늘도 그 나라를 위하여 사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어서 주님 세상에서 마음 빼앗기지 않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사는 저희들 되도록 감사하고 찬양하며 기뻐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옵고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시며 주의 백성들, 낙심하고 좌절된 주의 백성들 진리의 말씀으로 붙잡아주는 복된 삶을 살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